오늘은 2분느바소식 go go! 이번 올스타전은 역대 두 번째로 낮은 시청률을 기록했네요. 멤피스 단장은 자 모란트 트레이드를 강하게 일축했습니다. 그는 모란트의 트레이드를 원하지 않으며 이 말도 안 되는 루머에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겠다고 언급했네요. 앤서니 에드워즈는 루카 돈치치가 270파운드이든 300파운드이든 상관없이 매일 30득점 8리바운드 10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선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에드워즈는 자신을 마이클 조던과 비교하는 걸 사람들이 멈췄으면 한다고 덧붙였네요. 셰일 길저스 알렉산더는 자신의 에이전트를 해고하고 본인이 직접 협상을 맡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군요. 일각에서는 카이리 어빙이 르브론 제임스를 포함해 모든 FA 선수들 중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르브론은 최소 한 시즌은 더 플레이할 것으로 예상되네요. 내일 피닉스 대 샌안토니오 경기는 케빈 듀란트의 모교인 텍사스 대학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야니스 아데토쿤보는 자신이 절대 밀워키 구단에 트레이드를 요청하지는 않을 것 같다고 말했네요. 팀 하더웨이는 지미 버틀러가 마치 아니라는 얘기를 듣고 우는 애처럼 군다고 생각합니다. 타일러 히로는 현재 마이애미가 솔직히 contender 팀은 아니라고 생각하네요. 론조볼은 시카고 구단과의 재계약에 대해 가족과 같은 느낌이 든다며 만족감을 표시했습니다. 프레드 밴블릿은 opt-out 후 휴스턴 구단과 재계약할 것으로 보이네요. 마크 윌리엄스는 레이커스 트레이드가 무산된 것에 당황했으며 자신이 부상에서 100% 회복했기 때문에 신체 검사를 통과하지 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라바볼이 심각한 의학적 문제로 오른발을 절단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네요. 미첼 로빈슨이 5대5 훈련 허가를 받았군요. 브루클린 구단이 발수술로 시즌 아웃된 보얀 보그다노비치를 방출시켰으며 킬리언 헤이즈와 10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two-way 계약자인 타이리스 마틴과는 다년 계약을 체결했네요. 골스 구단이 케빈 낙스, 유리 콜린스와 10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자본테 그린이 뉴올리언즈 구단과 buyout한 뒤 클리블랜드로 합류할 것이라고 하네요. 댈러스 구단이 모제스 브라운과 10일 계약을 체결했으며 유타 구단은 제이든 스프링어와 10일 계약을, 토론토 구단은 제러드 로든과 10일 계약을, 클리블랜드 구단은 네이퀀 톰린과 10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시카고 구단이 자미르 영과 two-way 계약을 체결하면서 아다마 사노고를 방출시켰네요. 토론토의 울리히 촘체가 MCL 부분 파열로 시즌 아웃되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2분느바소식 끝!